지자체들이 만든 공공조형물들이 찢겨지거나 녹슬어서 애물단지가 돼가고 있습니다. 절차상 철거하기도 어렵습니다. 거액을 들여 만들었으면 관리를 잘해서 유지 의미라도 이어가야 하는데 세금만 아깝습니다. 박건우 기자입니다.
지난 2005년 8억 원을 후원받아 광주광역시청 광장 앞에 조성한 조형물입니다. 철골을 감싼 천의 색깔은 세월이 흘러 온통 바래졌습니다. 이 천은 지난달 말 거센 강풍에 찢겨진 뒤로 보름 넘게 방치돼 있습니다.
바람이 찢어져 갖고 낡아 좀 누워 있는데 새롭게 그 디자인을 바꿔든가 좀 빨리 조치를 했으면 쓰겠습니다.
지난 2001년 이천 도자기 비엔날레를 기념해 지은 쌀알 모양의 이레탑입니다. 유리가 깨진 채 방치돼 있고 조명기구들은 녹슬어 누렇게 변했습니다.
좀 흉물해갖고 저걸 다시 철거를 해가지고.
하지만 쉽게 철거하지도 못합니다. 수천만 원의 비용이 드는 데다 작가의 동의도 받아야 합니다.
설계했던 그 작가도 있고 해가지고 이게 막 쉽게 철거하고 이러기에는 좀 저희도 부담이 있어요.
광양시가 지난 2019년 5억 원 넘게 들여 만든 빛타워는 정체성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불고기 축제다 해서 소가 있어야지, 조형물이라는 것이 소가 있어야지 좀 당연한 건데.
지자체들이 앞다퉈 만든 공공조형물, 세월이 흐르면서 훼손된 채 방치되거나 제 역할을 못하는 애물단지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TV조선 박건우입니다.